올해 들어 첫 선을 보인 외국인 전용 부산 관광패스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출시 두 달 만에 육천 장이 팔렸는데 칠 년 전 출시된 서울 관광패스와 비교하면 판매 속도가 세 배나 빠른 겁니다. 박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역 이 층 대합실에 있는 부산 관광패스 판매소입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미리 예약해둔 관광패스를 수령하며 설명을 듣습니다. 관광패스를 처음 본 외국인도 할인 혜택을 살피며 관심을 보입니다.
I think it's um, it's a good option for people that are actually going to use all those attractions.
지난 이월 첫 출시된 부산 관광패스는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 이른바 가성비가 좋다는 입소문이 돌면서 이월과 삼월 두 달 동안에만 육천여 장이 팔렸습니다. 최근엔 판매 속도가 더 빨라지며 부산역 한 지점에서만 하루 백 장 안팎이 팔리고 있습니다.
판매처는 여러 군데인데 부산역만 하면 하루에 백 명 정도 오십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서울 관광패스가 출시 초기 오 개월 만에 오천 장이 팔린 것과 비교하면 세 배 이상 많습니다. 부산 관광패스는 값비싼 유료 관광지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데다 부산 도시철도도 무료로 탑승할 수 있어 출시 초반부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육만 구천 원을 내고 마흔여덟 시간 동안 부산의 주요 관광지 서른 곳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외국인 관광객에겐 큰 이득입니다.
이 패스 한 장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지금 한 서른 곳 정도 되는데 서른 곳이 거의 부산에서 이름이 있는 유료 관광지들이 대부분 다 참여를 했습니다.
부산시에 따르면 지난 두 달 동안 부산 관광패스의 상위 관광지 다섯 곳은 부산 엘시티 전망대와 블루라인 해변열차, 롯데월드 부산 등으로 전체의 오십팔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실제 외국인 관광객들은 블로그를 통해 마흔여덟 시간 동안 입장료 이십만 원 사용하는 방법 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이십만 원치 사용하는 방법 막 이런 거를 <laughs> 올리고 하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홍보도 되고 좋기는 한데 사실 이게 너무 손해가 나면 운영 자체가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는 오는 팔월쯤 할인 혜택 조정이나 버스 환승 추가 할인 등 관광패스 보완에 나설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